안녕하세요, 두밤입니다. 네. 저는 요즘 개머리판을 없애는 취미가 생겨 요즘 이런 총을 쓰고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총 엠피 파이브 커즈입니다.
역시나 색다르게 쓰고 싶었던 저는 기존에 있던 관통탄인 에이피 육 점 삼이나 칠 엔 삼일이 아닌 립탄을 사용했는데요. 립탄의 full name은
Radically Invasive Projectile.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일단 립탄의 장점으로는 최대한 다리를 쏴서 적을 쓰러뜨리기 때문에 적의 방어구를 내구도 손상 없이 빼앗는 게 가능합니다.
나는
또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커즈와 함께 사용하신다면 적의 무기와 방어구를 모두 챙김으로써 낭낭하게 떡상할 수 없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진지하게 크게 한탕하고자 총소리가 났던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나름 정상적인 총이거든요. 개소를 안 하고 이 상태니까.
역시나 총소리가 났던 곳인지 내부에선 발소리가 들렸고 저는 안전한 진입을 위해 수류탄을 먼저 던졌습니다.
보안의 수류탄! 진입!
방금 내부로 진입했던 제가 왜 이곳에 누워있게 되었냐면 도서관에 진입한 직후 무너진 벽 쪽에서 다수의 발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저는 이곳에서 기회를 엿보며 죽은 척을 하고 있었습니다.
있고, 안에 한 놈 있고.
한쪽이 전멸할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지만 이미 위치가 탄로났기 때문에 저의 진짜 힘을 발휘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One down. 장전 교체. All clear. 보안의 수류탄! 어, 깜짝이야. 아, 쫄았잖아! 마이. 어, 누가 온다.
다섯 명의 시체를 정리하고 들리는 발소리. 저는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하고 수류탄을 던진 뒤 도망갔습니다.
니게룬다요. 립탄 클리어. 그래서 누가 왔어?
제가 이번에 찾은 곳은 쇼어라인의 리조트.
누가 들어왔어? 아, 아니구나. 미안. 어?
방이 여러 개로 형성되어 있는 리조트는 커즈의 짧은 총신에 아주 어울리는 곳입니다. 저는 발소리를 찾아 돌아다니던 중 위험한 지역에서 적을 만났고 서둘러 저를 쐈던 적의 다리를 부수러 적에게 뛰어갔습니다. 총기 성능 차이는 가볍게 교전 센스로 뛰어넘고 불리한 상황은 이에스피를 이용해서 극복하시면 됩니다. 이 조합이 오직 실내전에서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비교적 넓은 리저브에 도착했고 사람을 찾던 중 누군가 총에 맞고 도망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 어, 뭐야?
괴롭힘 당하는 것을 목격한 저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제가 직접 괴롭혔습니다.
내 거야. 어.
마침 이곳은 실내전이 아니었기에 실험을 하기엔 좋은 장소였고 저는 곧바로 달려나갔습니다.
I got a bad feeling about
하지만 그곳엔 한 명이 더 있었고
오!
교전거리를 줄이고자 적에게 최대한 다가갔습니다.
오, 엄폐!
You mother.
이렇게 비교적 거리가 있는 야외에서도 충분한 살상 능력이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리고 방어구의 내구도 손실을 최소화시켜 보험까지 안전하게 노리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렇게 사람 머리 같냐? 아, 아니겠지?
여러분들도 이 방법으로 어렵지 않게 떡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싸우고. 아, 씨발!
저는 이 작은 총에 최종탄인 칠 엔 삼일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정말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에스엠지를 쓰기 좋은 인터체인지에 왔고 저는 이 어두컴컴한 인터체인지에서 사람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뭔 소리야, 니 돈 때문에 왔잖아.
다른 곳에서 총소리가 울리자 동시에 누군가 발소리를 숨기려고 시도했지만 그 발소리는 제 귓가에 살포시 다가왔습니다.
박살내면 됩니다. 랩이네.
주요 파밍 지역에 사람이 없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철소리를 내며 에스컬레이터를 통해 올라갔고 누군가 제 발소리에 반응하는 것이 제 귀에 들렸습니다. 다리만 쏘다가 머리를 쏘자고 하니 제 손은 적응하지 못했고
아니요, 씨.
설상가상으로 적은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Are you listening? Yeah.
Shut up! Shut the fuck up!
음. 사인큐 나오면 이렇게 갈아버리면 돼요. 뭐 어렵지 않죠?
외쳐라 클리어.
클리어. 아, 진짜 빠져야겠다. 거시기한데? 분명히 저는 오! 오! 아! 소파 위에 비트코인? 어, 룰러가 두 개 떴어. 인쇄 떡상 클리어. 무기 오십팔만, 장비 이십이만, 파밍 이십칠만. 응, 백만 원 정도 벌었네, 한 판에. 빠라바빠바바라바라바 빠라바빠바.
미션 성공.
네, 미션 클리어.